두 번째 조건은 역사적 사건입니다. 추상적으로 우리가 단군 신화를 이야기로 만들어내듯이 성경은 이야기로 만든 사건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적인 사건을 통하여 그게 진리가 되어야 되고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학에서 보면 합리론과 경험론이 있는데 합리론의 핵심은 뭐냐? 명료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경험론의 핵심은 확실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료성과 확실성이 보장될 때 진리가 되며 그 진리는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명해 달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의 주제, 하나의 내용, 하나의 해석, 하나의 목적, 하나의 결론으로 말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나도 교회 가고 싶고 나도 구원받고 싶고 나도 천국 가고 싶고 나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문을 받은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질문을 받았을 때 그동안의 구약 성경의 내용을 보면 모세 오경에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역사서 여호수아에서부터 에스더까지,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입니다. 그리고 선지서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 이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해 달라고 하는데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로 나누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서신, 바울서신 중에서도 교리, 목회서신, 목중서신, 일반서신, 사도서신으로 나누다 보니까 서신지, 그리고 교훈서지, 인간의 삶의 도리적인 윤리서지, 어떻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냐라고 질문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은 교리서도 아니요, 윤리서도 아니요, 기복주의 바로 복받는 서신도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을 증거해 주는 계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계시로 바로 떨어질 때에 야하, 그렇구나, 성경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